안녕하세요, 예림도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집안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최근 삶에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만 갖추고 사는 미니멀 인테리어가 트렌드의 하나가 되면서 노출을 최소화하는 심플한 인테리어 방식인 미니멀 인테리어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미니멀 인테리어를 주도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히든도어인데요. 히든도어란 벽면과 완벽한 일체감을 연출 가능한 제품으로 벽체와의 일체감을 극대화한 형태의 도어를 말합니다. 일반적인 도어 형태라고 하면 이렇게 도어와 문틀 그리고 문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인테리어 공간에서 공간의 단절과 끊김을 줘 공간이 깔끔해 보이지 않아 인테리어의 통일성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보여드리는 히든 도어는 일반적인 도어와 다르게 문틀이나 문선 없이 벽면과 동일한 평면의 문을 시공하면서 벽체와 마감재를 동일하게 시공하기 때문에 벽면이 길어 보이면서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엔 히든 도어와 히든 문틀을 어떻게 시공하는지 함께 보시죠.
자, 어떠셨나요? 많이 복잡하신가요? 예림의 히든도어 전용 문틀 및 마감재를 사용하시면 쉽고 간단하게 히든도어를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일상을 아름답게 바꾸는 인테리어, 예림이 행복을 디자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